미추홀구가 주식회사 의성 DNC의 기부 명목으로 미추홀구 용현동 수인선 광장녹지 개선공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동안 광장녹지는 인하대역 1번 출구에서 2번 출구까지 띠 녹지 형태로 길게 조성돼 있고 지하철 승강기가 설치돼 있어 승강기 이용을 하려면 녹지를 돌아가야 하는 불편이 있었습니다. 주식회사 의성 DNC는 보름 동안 2,100만 원을 들여 보행자 인도와 벤치 설치, 경계턱 제거 등 광장 녹지 개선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미추홀구 관계자는 지역사회 안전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준 지역 업체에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미추홀구가 모든 주민들에게 덴탈 마스크를 1인당 2개씩 모두 81만 5,200매를 배부합니다. 배부는 1일부터 통장들이 각 세대를 방문해 전달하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가 담긴 봉투를 집 앞에 놔두고 수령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마스크를 받지 못한 세대는 세대원 중 한 명이 신분증을 지참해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세대원 전체의 마스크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미추홀구 관계자는 구민들의 코로나19 예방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강력한 방역망 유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미추홀구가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긴급 돌봄 발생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동 양육 가구에게 한시적으로 아동 돌봄 쿠폰을 지급합니다. 아동 돌봄 쿠폰은 3월 기준 7세 미만에게 주는 아동수당 및 출생 이후 60일 이내 아동수당을 신청해 받게 되는 아동수당을 40만 원 상당의 전자상품권으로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전자상품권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아이 행복카드의 포인트로 지급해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으며 구체적인 사항은 해당 가구의 개별 문자 메시지로 안내할 예정입니다. 구 관계자는 이번 아동돌봄 쿠폰 지급을 통해 아동 양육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 코로나19로 위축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미추홀구가 4월 법인 지방소득세 신고 납부의 달을 맞아 3,289개 법인 사업장에 법인 지방소득세 신고와 납부 방법, 유의사항 등을 담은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 법인 지방소득세는 내국법인과 국내 사업장이 있는 외국법인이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4개월 이내에 사업연도에 발생한 모든 소득에 대해 납부하는 지방세입니다. 법인 지방소득세 신고 납부 방법은 전자, 방문, 우편 등 모두 가능하며 특히 위택스를 통한 전자신고로도 가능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세무일과 지방소득세팀으로 문의하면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증가폭과 속도는 더디지만 코로나19 확진자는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미추홀구가 자가격리 전담을 강화하고 마스크를 지급하는 등 코로나19 지역사회 감염 방지망을 촘촘히 하고 있습니다. 신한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집단 감염이 일어난 의정부 성모병원에서 미추홀구 거주자 세 자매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는 등 확진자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언제 상황이 전환될지 예측이 되지 않아서 주민들의 불안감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미추홀구가 자가격리 전담 공무원 693명을 배치하고 자가격리 이탈 신고센터를 개설하는 등 코로나19 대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해외 입국자가 늘어나면서 자가격리자 인원수도 증가함에 따라 모든 인력을 총동원한다는 방침입니다.
지금 요새 해외 유입이 이제 많다 보니까 자가격리를 이제 무조건 14일간 이렇게 시키니까 193명 지금 우리 구 필수민원 빼고는 거의 다 이렇게 확보를 해서 지금 인력을 확충해 놓은 상태고요. 이제 임대폰을 지원을 해서라도 앱을 깔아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최근 자가격리 기간 중 보건당국의 연락을 받지 않고 무단으로 집 밖으로 나가 적발된 구내 자가격리 대상 접촉자가 발생함에 따라 미추홀구는 구 홈페이지 안전신문고를 연동해 자가격리 이탈신고센터를 개설하고 격리 이탈자 주민신고를 받고 있습니다. 구는 또 강력한 방역망 유지를 위해 전 구민을 대상으로 1인당 2매씩 총 81만 5,200매의 덴탈 마스크를 지급했습니다.
우리 전 국민 41만 5천 명한테 83만 매 지급했어요. 83만 매. 1인당 2매씩. 코로나 때문에 국민들 건강을 위해서 그냥 그래 준 거죠.
이 밖에도 위축된 지역 경제와 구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기 위한 대책도 마련했습니다. 긴급 돌봄 발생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동 양육 가구에 40만 원 상당의 아동 돌봄 쿠폰인 전자상품권을 지급하고 일거리를 잃은 기간제, 특수고용직, 공공시설 비정규직 등에게는 3월 임금을 지급했습니다. 한편 저소득층 2만 4천여 명에게는 한시적인 생활비를 지원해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 NIB 뉴스 신한결입니다.